자, 이번에는 오! 다이아 무당벌레가 들어왔어요. 이게 요즘에 좀 가치가 좀 내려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 거래는 좋은 거래 같거든요. 자신감 뿜뿜 해서 제가 부자 서버로 들어왔습니다. 다람쥐 자동차가 괜찮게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아, 레드판다 있는 놈들이 더 한다더니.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업데이트가 두 가지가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다람쥐 자동차가 나왔어요. 오, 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야, 엉덩이 봐. <laughs> 엉덩이 너무 귀엽다. 자, 그리고 여기 버트라는 엔피씨가 생겼는데 옆에 고양이도 있고요. 뭐지? 그리고 어, 보육원도 좀 이상해. 왜 이러지? 보육원이 이렇게 납작하고 색깔이 없어요. 뭐지? 자, 미국 시간으로는 지금이 만우절이거든요. 우리는 지금 하루가 지났지만 지금이 만우절이기 때문에 네, 만우절 이벤트인 것 같고요. 자, 오늘 그러면 새로운 소식이 두 개나 있네요. 다람쥐 자동차와 만우절 이벤트가 있는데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빠라빵빵. 네, 그럼 먼저 저 버트 아저씨한테 한번 가볼게요. 버트, 버트 우리 엔피씨는 어떤 선물을 주려고 짠 하고 나타났나? <laughs> 어, 이 친구도 지금 납작하네. <laughs> 자, 버트 이 엔피씨도 굉장히 납작하고요. 옆에 있는 고양이도 굉장히 귀여운데 대화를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버트랑 대화를 하고 나면은 요렇게, 오, 뭐지 이거? 자, 고양이가 생겼어요. 아, 이거 키티구나, 키티. 키티인데 투디 키티라고 합니다. <laughs> 굉장히 귀여운데, 귀여운데 너무 납작해. <laughs> 자, 이벤트 펫이니까 아마 날타가 될 것 같은데, 자, 요건 타기입니다, 타기. <laughs> 자, 평면으로 이렇게 뿅뿅뿅뿅 걷는 모습이 나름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날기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어, 역시나 날기가 되네요. 아주 큰 선물은 아니지만 이 만우절에 딱 어울리는 네, 그런 아이템인 것 같네요. 자, 투디 키티 만나서 반가워요. 뿅뿅뿅뿅. 네, 걷는 모습 너무 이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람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람쥐 자동차요. 자, 제가 다람쥐 자동차를 뽑기 위해서 네, 상자를 한 오십 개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바로 뽑아볼게요. 짠! 자, 아홉 번째 만에 나왔어요. 오, 굉장히 좀 빨리 나온 것 같은데, 자, 근데 다람쥐 자동차가 생각보다 꽤 커요. 어, 덩치가 좀 있는데? <laughs> 아, 자, 다람쥐 자동차는 저 뒤에 엉덩이가 네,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마저 뽑아볼게요. 짠! 자, 이번에는 거의 오십 개 넘어서 겨우 이제 하나 뽑았는데요. 그러면 자, 이 다람쥐 자동차는 왠지 좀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귀여우면서도 한 덩치 하니까 오, 거래가 제법 괜찮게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laughs> 기대감이 좀 생기는데요. 그러면 제가 서버 돌아다녀 보면서 이 다람쥐 자동차를 한번 거래해 볼게요. 과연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굉장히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거래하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상 자동차예요. <laughs> 자, 자 이번에 박스카가 들어왔네요. 그리고 꿀벌 세 마리와 진적개 두 마리, 그리고 스노우 부엉이도 들어왔네요. 오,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하지만 어, 우리 친구가 거절했네요. 데이노니쿠스 두 마리, 시바견 두 마리, 토끼 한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거기다 원숭이까지 들어왔네요. 자, 소 두 마리랑 프테라까지 들어왔고요. 자, 하나하나 보면은 가치가 높은 펫은 아니지만 그래도 펫이 아홉 마리나 들어왔네요. 이번에는 호버카가 들어왔네요. 호버카랑 다람쥐 자동차는 뭐 거의 일 대일로 거래하면 사실 딱 맞는 거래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람쥐 자동차가 더 신상이에요. 신상. 내가 더 새 차야. 자, 이번에는 투칸 네 마리에 쥐 네 마리, 그리고 호버보드가 들어왔습니다. 어, 투칸과 쥐도 뭐 가치가 높진 않지만 그래도 네 마리씩 들어왔어요. 만약에 투칸과 쥐를 네온으로 만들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 이 거래도 뭐 괜찮겠죠. 이번에는 케르베로스, 빨드, 스노우부엉이, 개구리가 들어왔네요. 마녀차까지 들어왔고요. 요거는 또 은근히 괜찮네. 야, 우리 친구 일단 수락을 눌렀고요. 저도 한번 수락을 눌러보겠습니다. 이 차에서도 이 친구 바로 수락을 눌렀고요. 어, 저는 이 거래는 어, 좋은 거래라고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 서버는 부자 서버는 아니거든요. 되게 평범한 서버인데 아까 전에 부자 서버에서는 오히려 거래가 잘 안 들어왔는데 오히려 지금 이 평범한 서버에서 거래가 더 잘 들어오고 있어요. 자, 이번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무능 유니콘. 아, 다시 뺐다. 뺐고요. 마녀차 올렸는데 다시 펫을 바꿨습니다. 꿀벌 두 마리가 들어왔네요. 꿀벌 두 마리는 좀 아쉬운 것 같고요. 오, 네온 구미호가 들어왔어요. 네온 구미호. 아, 이 친구 거절했네요. 아, 저 친구 아까 전에 제가 거래를 계속 거절했더니 나름 잘한 거래를 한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네온 그린 킥보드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킥보드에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요즘에 약간 관심이 생기려고 그래요. 자, 이 친구 수락 누를까요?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이 친구 거절했네요. 괜히 아쉽네. <laughs> 자, 저 그린 킥보드가 빵신한테 있는지 잠깐 확인해 볼게요. 어, 없어, 없어. 어, 없어요. 아, 없으니까 또 괜히 더 탐나네. <laughs> 요즘에 이 레저용품에 관심이 좀 많이 생겼거든요. 한번 열심히 또 모아볼게요. 자, 이번에는 오! 다이아 무당벌레가 들어왔어요. 아니, 다이아 무당벌레면 이게 요즘에 좀 가치가 좀 내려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 거래는 좋은 거래 같거든요. 수락 누르겠습니다. 일단 수락 누르고, 야, 이거는 다이아 무당벌레 제가 또 요즘에 모으고 있거든요. 메가네온으로 만들려고. 저는 이 거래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거래 할게요. 다이아 무당벌레 이 친구는 과연 수락을 누를까요? 오, 눌렀어, 눌렀어. 바로 눌렀어요. 그렇다면 빵신도 고민 없이 바로 수락 하겠습니다. 자, 친구 고마워요. 다이아 무당벌레랑 지금 거래를 했는데 이 거래는 득거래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다람쥐 자동차 새로 한 대 꺼내고요. 이번에는 스켈렉스 메탈소 쥐가 들어왔네요. 일단 이 친구는 수락을 눌렀고요. 자, 이번에는 도도새가 들어왔네요. 도도새. 아, 도도새 한 마리는 많이 아쉽네요. 아니야, 좀 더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거래가 제법 괜찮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도새 추가 들어오면 좋지 않을까요? <laughs> 아, 욕심 생기네 계속. 자, 이번에는 상상자동차의 빨드 그리고 호버보드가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 박스카면은 뭐 일 대일로 거래도 상관이 없고요. 거기다 빨드랑 호버보드까지 들어왔으니까, 어, 잠깐만, 빗자루? 빗자루인데 아, 리본이 달렸네요. <laughs> 저 리본이 안 달렸다면, 안 달린 정말 찐 빗자루면은 굉장히 좋은 거래인데, 네, 사실 그러면 상대방이 안 하겠죠. 자, 이번에는 백조, 네온소에, 무당벌레, 개구리, 세이버투스, 맘모스, 글립토돈, 트리케라톱스, 반디쿠트 이렇게 들어왔네요. 와, 이번에도 아홉 칸 다 채워서 들어왔네요. 어, 정말 근데 다람쥐 자동차가 지난번에 그 박스카나 호버카보다는 대접을 좀 받는 느낌이 나네요. 그렇다면 자신감 뿜뿜 해서 제가 부자 서버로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펫이 많은 부자 서버인데요. 오늘 다람쥐 자동차가 괜찮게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부자 서버에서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들어오시고요. 자, 거래 들어왔습니다. 우리 소파 친구인데, 아, 레드판다, 레드판다. 아, 있는 놈들이 더 한다더니 레드판다가 뭐니. 오늘 지금 거래 잘 들어오거든. 물론 레드판다도 좋은 펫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거래가 좀 생각보다 잘 들어오다 보니까 욕심이 날 뿐. 자, 거절할게요. 자, 이번에는 오, 하이에나가 들어왔어요. 하이에나. 어, 이거는 어, 하이에나의 타물이면은 이미 이 정도면 득거래일 것 같은데요. 어, 잠시 좀 기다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또 하이에나가 없거든요. 한 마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이에나는 좀 더 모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야, 이 거래는 좀 고민이 되네요. 이 거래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하이에나면 득거래일 텐데. 거기다가 다른 아이템도 잔뜩 넣어줬고요. 아홉 칸을 다 채웠는데, 어? 아, 하이에나 뺐어. <laughs> 친구야, 하이에나가 핵심인데 그걸 빼면 어떡하니. 자, 그럼 바로 거절할게요. 빵빠라빵빵빵. 네, 오늘은 다람쥐 자동차의 가치를 알아보고 거래까지 해봤습니다. 오늘 다이아 무당벌레랑 거래했는데, 네, 굉장히 좋은 거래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